오월 십삼 일 미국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했어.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은 상승했지만 다우지수는 하락했지. 이날 발표된 사월 소비자물가지수, 즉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 전년 대비로는 이 점 삼 퍼센트 상승했어. 예상보다 낮은 수치였고 이 덕분에 시장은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받아들였지. 특히 기술주는 강하게 반응했어. 엔비디아와 팔란티어 같은 에이아이 관련 종목이 크게 올랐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전반적으로 상승세였어. 또 하나의 호재는 무역 쪽이었어. 미국과 중국이 서로 부과하고 있던 관세를 구십 일간 대폭 인하하기로 했다는 발표가 있었거든. 이게 시장에 긍정적인 신호를 줬고 무역 긴장이 조금 완화되면서 투자 심리도 살아났지. 하지만 다우지수는 유나이티드헬스 때문에 발목이 잡혔어. 이 회사가 연간 실적 가이던스를 철회하고 씨이오가 전격 사임했거든. 이 뉴스에 주가가 하루 만에 거의 십팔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어. 헬스케어섹터 전체도 영향을 받았고 다우지수가 하락한 주된 이유였지. 또 연준 인사들의 발언도 있었는데 당장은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 않겠다는 기조가 유지됐어. 인플레이션이 다소 안정되는 조짐은 있지만 아직 충분히 안심하긴 이르다는 분위기야. 결국 오월 십삼 일은 긍정적인 물가지표와 무역 협상 뉴스, 그리고 일부 기업의 악재가 섞인 하루였어. 시장은 방향성을 잡기보단 섹터별로 엇갈리는 흐름을 보였고 투자자들은 금주 발표될 소매 판매 지표나 연준 의사록을 기다리며 움직임을 조절하고 있어.